시가총액 상위구나. 코스피 중에서 메리츠금융지주, LG전자 효과인가? 메리츠 화재, 금리 관련주들이 잘 가네. 요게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을 보는 화면이거든요. 0187. 시가총액비는 뭐냐면 시가총액에 차지하는 비중이에요. 이거 보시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거의 20%, 그렇죠? LG엔솔이 6%, SK하이닉스가 3% 뭐 이렇게 되죠. 시가총액에 차지하는 비중을 보려면은 시가총액비 요걸 보시면 되고, 지금 삼성전자가 조금 받치고 있는데 지금 올라가는 이유는 보시면 포스코 관련주들이 좀 세고요. LG전자가 LG전자 효과네. LG전자. 왔다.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뭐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 포스코 홀딩스 뭐 이런 애들이. 참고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